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헬로강유. 이게 안 된, 이게 안 된 것 같은데. 어, 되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헬로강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아빠입니다.
네, 오늘은 이거 해볼 거예요. 초거대 잼모타.
이게 뭐야?
초거대 잼모타요. 근데 초거대.
초고대가 뭐야? 초거대 잼모타.
네, 근데 평학이 있고요.
네? 어, 평학이네요. 안녕. 저 평학 옆에 쟤 뭐죠? 저 바이킹은 뭡니까?
몰라요.
저 바이, 바이킹이 뭔지 알아?
그리고 몰라요.
그러니까 좀 뭐지? 노르웨이의 그 뭐라 해야 되냐? 해적 같은 건데 뭐 전사 해적이야. 힘 엄청 센 애들이야. 얘 점프력이 더 높아졌네요, 대신에.
네, 스피, 어, 스피드도 됐고요.
오, 되게 괜찮은데요?
네.
아이템, 아, 뭐야 이거. 굳이 왜 매달리려고 했죠? 한 번에 가려고 했군요.
네, 일단 이제 진짜 시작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 헬로강 소리는 지금 저 뭐야 유튜브로 지금 주니토니를 보느라고 아주 정신이 없습니다. 자, 이따가 또 분명히 십 분 안에 또 와서 또 녹음을, 녹화 녹음을 또 방해할 예정인데. 오, 소리, 네, 네, 오, 소리 켜줄게. 큰일 날 뻔했습니다. 어, 혼났습니다. 녹화 녹음을 위해서 티비 소리를 좀 약간 작게 했다가 <laughs> 걸렸습니다. 어떻게 생각합니까?
똥.
똥이 왜 나옵니까 이것도. 자, 이거 그러면 이거 코스는 다 똑같네.
네.
진짜 잼모타랑.
네. 초거대 잼못타니까.
근데 오히려, 오히려 더 재밌네. 아, 더, 더 쉽네. 아닌가? 야, 이런 것도 다 똑같은 거야.
네.
지름길도 잘 만들었다.
네. 평학이 만든 것 같은데, 이거.
평하게 만들었네요?
네.
아, 아, 아빠 보기에는 휴, 흉하게 만들, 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평학이, 아! 평학이에요, 평학.
흉악 같은데요?
평학이에요.
흉악 같은데요?
평학!
아니면 홍학 아닐까요? 홍학은 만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죠? 어떻게 생각합니까? 헬로강유.
전혀 아니에요.
헬로강유. 말이 어, 대답이 없는 이유는 대답할 내용이 아니었기 때문인가요?
네.
좋습니다. 그 그림자도 딱딱 잘 돼 있네.
그림자.
음. 그림자는 영어로 뭐죠?
몰라요.
섀도우.
아, 섀도우 오늘 배웠는데. 네, 네.
진짜로? 와! 또 떨어졌군요.
섀도우 글자 했는데, 어,
응? 그 슈퍼소닉의 검정색 있잖아. 와! 걔 이름이 섀도우야.
네. 네, 맞죠.
네. 갑자기 갑자기 꺼버린 이유는 뭐죠? 이게 뭐죠? 뻘둥이만, 빨둥이? 뻘둥이?
네. 아니, 슈퍼맨 타워예요, 그냥.
이공일팔입니다.
네.
이공일팔이에요. 이공일팔.
우와, 대박.
이공일팔.
네, 좋습니다.
알죠? 여러분 번호 이공일팔입니다.
Oh my god.
이공일팔이요.
와, 이거 뭐야? 여러분, 여기에서 이공일, 뭐야, 오, 제, 제 열었네. 와! <laughs> 엄청 훔쳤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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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훔치려고 했는데 못 훔쳤고요. 훔쳤나요? 네. 자, 여러분, 이공일팔을 누르면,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공일팔을 누르면 무지개 양탄자를 얻는데요. 왜 자꾸 죽는 거죠?
어, 한방 블록이 계속 닿아요.
안 닿도록 조심해주세요.
그냥 한번 가볼게요.
그걸 위로 하지 말고 그냥 갈 수는 없나? 어, 두두두두였네요. 두두두두.
여러분, 근데 이 후원은 절대 하지 마세요.
아, 맞습니다. <laughs> 아, 근데 후원을 하는 이유는, 그러니까 이 맵을 만들었잖아.
네.
한 번 더!
후원하지 마세요. 어, 그 맵 만들었는데 잘 만들어서 로벅스 주는 거예요.
네, 고생했다, 고생했다라는 의미에서 주는 건데요. 뭐 줄 수도 있습니다, 사실. 고생한 이 맵을 만든 사람을 위해서 줄 수 있는 겁니다. 헬로강유. 알겠습니까?
네, 근데 여러분, 저는 어, 어, 굳이 안 해도 돼요, 여러분.
어. 맞아요. 뭐 굳이 꼭 후원을 할 필요는 없는 거고요.
네.
뭐 여유가 있거나 아니면 저 응원하고 싶다. 만약 이거 호, 이거 만약에 평하게 만들었다. 후원할 겁니까? 안 할 겁니까?
안 해요.
<laughs> 그렇습니다. 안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왜냐면 헬로강유가 이런 마음을 가진 건 사실 아빠 때문이죠, 그렇죠? 아빠가 그걸 왜 해? 이래갖고 <laughs> 그런 게 생겼죠.
네. 근데 그러니까,
왜 미로네? 뭐야?
근데 예전에 어, 엄마가 티비, 티비, 어, 힌트라고 해서 제가 샀거든요.
한 번 더? 어. 음.
근데 후원이 됐어요.
진짜로?
네. 엄마가 힌트라고 해서 샀는데,
또 한 방 블록이 또 날라갔습니다.
네.
아, 이거 힘든데요. 이공일팔. 이거 이천십팔 년도에 만들었나 보다. 이 맵을. 대단하다.
은다게, 은다게.
이렇게 했다.
또 했어?
이거 뭐죠?
일 층 비밀 창구 비번 구공일팔.
어. 음,
찐뻘둥이 인정.
찐뻘둥이.
일 층 비밀 창구 비번 일공일팔.
뭔가, 뭔가 이름이 구린데요? 뻘둥이.
원래는 슈퍼맨이에요.
아, 슈퍼맨인가요?
네.
이거, 뭐지? 오, 잠깐만. 이거 녹화 녹음하고 바로 샤워하는 거 어떻습니까?
싫어요.
뭘 싫어, 이놈아. 아, 그런 소리, 잠깐만. 이거 하고 있잖아, 그치? 이거 할 때까지만 한, 이제 한 삼 분 남았어. 삼 분 동안만 아빠한테 하지 마.
삼 분밖에 안 남았어요?
네, 맞습니다. 삼 분 남았고요. 오!
아빠 안 하는 거야. 어, 두 개.
아, 아, 누우기만 할 거야?
응.
오케이.
매우 어렵군요. 오.
뭐야? 왜 누워있어, 이거? 뭐야, 또 쓰러졌어.
그냥 딴 게임 해볼게요. 매 초마다 점프.
뭐야? 아, 매 초마다 점프는 또 헬로강유 또 세죠?
네. 얼마나 늦게요?
헬로강유 지금 어, 그, 그, 어차피 사람들은 다 화면 보고 있는데 우리만 안 보고 있으면 뭐해?
네. 여러분들한테만, 어, 와.
지금 사람들, 그러니까 유튜브로 보는 사람들은 지금 그냥 멈춰 있는 거야.
네.
가려지는 게 아니고. 왜 아빠만 가려?
네, 뭐.
점퍼야, 점퍼. 됐지, 점퍼.
땡, 전문가.
뭐야? 전문가까지 됐어?
전 전문가예요!
근데 이거 이제 좀 약간 헷갈리는 게 올라가는 거야, 안 올라가는 거야, 이거.
저 이제 용암산 이거 한 방에 올라가요.
Oh my god.
이제 용암산 이거 한 방에 올라가요.
좋습니다.
용암산 한 방에 올라가야 하잖아요.
이게 용암산인지 이게 이름.
용암산.
어, 그러네? 지금 저 뭐야, 저 뭐야, 펫들이 엄청 많죠? 네 개나 있죠?
네, 팔 단계예요.
저 펫도 키우는 거야?
아니요. 레벨을 올리,
왜 떨어져? 왜 떨어져? 왜 떨어져?
승리 어, 어, 얻기 싫어서요. 오늘 핑크 딸 거야?
왜, 왜? 아, 그러면 또, 또 그러게 되니까.
오늘 핑크 딸 거야? 저는, 저는, 어, 일 비까지 지금 도전하고 있어요.
핑크옥전은 이제 끝났지. 안 하는 거지. 아, 잠깐만. 근데 헬로 왕소리. 잠깐만, 이거 할 때 동안은 그냥 말 걸지 마.
여기 일 비까지 도전하고 있어요, 저는.
와, 일 비는 너무했는데?
벤토테도 벤토테.
벤토스를 왜 줘, 갑자기.
벤토테도
잠깐만, 요거 하고 뭘 하더라도 일단 요거 다 끝나고.
벤토테.
자, 자, 점프했고요.
빨간 게.
이게 어디까지 가는 거죠? 높이 가긴 높이 가네요. 오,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용암산, 용암산, 용암산으로. 뭐야, 오, 여기도 있네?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가보세요. 아, 이거에서 승리를 따면 또, 이거 뭐야. 점프, 점프력이 또 약해지면서 속도만, 속도가 늘어나는 거지?
네.
그래서 다음 맵이 열리고.
네. 아니, 다음 맵은 안 열려요.
이게 마지막이야?
아니요?
그러면?
다음 맵은 어, 한참 또 승리를 한참 얻어야 돼요.
아, 승리를 한참 얻어야 돼서.
네. 저 여기 유령 있는데, 이 유령 뭐냐면, 이 유령 있잖아요.
유령 뭐죠?
중간시에.
유, 유령이 어디 있어요?
유령.
유령?
유령, 유령.
유령이 있어요?
오, 유령! 유령.
어, 유령 있네?
네.
뭐야?
어, 끝났는데, 이 유령만 알려줄게요. 이 효과.
응?
여기 장, 장착한 거고.
아, 어,
요것도 장착하고, 그러면은 이제 안개도 끼고, 유령도 생기고 하는 거예요.
오.
한 번 더.
헬, 헬로강유가 노력해서 만든 그, 야, 뭐야, 이거 뭐야?
그리고, 한 번 더.
왜 안 울려? 십 분이 지났는데?
네. 어, 울, 어, 울렸는데 더 하는 거예요.
<laughs>
네, 그리고 요거 있잖아요.
아, 뭐 이렇게 당당하게 하고 있어?
이거, 이거 무지개 트레일인데, 전 로벅스 안 주고 공짜로 하였습니다.
예. 뭐라고? 저거 아까 그걸로?
그러면 여러분 구독자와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아까 뭐지? 아, 예.
아니에요?
어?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까먹었네? 아무튼 헬로강유 이거 약속은 지켜야죠.
네, 구독자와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그럼 안녕.
너무. 근데 이거 무슨 의미로 이거는 영상을 찍은 거냐, 이거? 그냥 이, 이 게임 저 게임 다 하면 이게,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